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외부 세계는 중공이 군사훈련을 통해 대만을 침공하는 것은 아닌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대만 자유아시아 방송은 구일 중공의 계속되는 군사훈련이 ‘아-태 작은 NATO 형성을 촉진할 수 있다는 전문가의 분석을 전했습니다. 대만 정치대학 국제관계연구센터 연구원 송궈청은 중공 군사훈련 일상화가 대만 해협 중앙선의 암묵적 이해를 깨뜨린 것으로 국제사회는 중공의 위협을 경계해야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송궈청은 중공의 접근 방식이 외교적으로 역효과를 낳을 것이며 현재로서는 인도태평양의 나토화나 인도태평양의 나토와 같은 틀을 예견할 수 있으며 미국도 인도태평양 나토를 적극적으로 배치하여 중공에 대한 이염새 없는 봉쇄를 수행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대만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라는 질문에 송궈청은 중공의 상시적인 군사위협 아래 대만은 한국, 일본, 미국, 필리핀, 싱가포르, 인도와 군사안보 동맹을 형성하고 중공을 겨냥하여 광범위한 봉쇄를 위해 실질적인 조치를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대만이 한국과 일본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지역 군사훈련에 참여하며 필리핀과 인도와 연계하는 등 중공의 위협을 받는 국가와 협력관계를 개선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중화아시아 태평양 엘리트 교류협회 사무총장 왕쩌성은 중공의 이번 군사훈련은 국제운항과 경제에 영향을 미쳤으며 더 많은 국가가 중공의 대만 해협 내회화에 반대하고 지역 군사협력 동맹을 형성하기 위해 합류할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왕쯔성은 작은 아시아 태평양 나토 구성 가능성이 존재한다며 대만은 중요하고 실제로 참여할 수도 있지만 대만이 준군사적 동맹이나 준군사적 협력 관계를 체결하고자 하는 경우 어려움이 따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대만의 발전 가능성은 기존의 군사협력을 기반으로 이른바 공동의 이익 속에 점점 더 명확하게 통합되는 것이지 모호해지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왕쯔성은 대만은 조용히 모든 국가를 하나로 묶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시사평론가 흥은은 지난 십 일 일 인 방송에서 중공이 그런 군사력을 보유하지 않았기 때문에 대만 주변에서 실시하는 군사훈련의 상시화를 실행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